작심삼일로 끝나는 당신의 새해 계획, 혹시 이유가 명확하다면 믿으시겠습니까? 새끼줄 톱도 나무를 자르고 작은 물방울도 돌을 뚫는다. 우리는 종종 거대한 목표 앞에서 압도됩니다. 이걸 언제 다 하지? 그러다 시작도 전에 포기해버리죠. 하지만 고전은 말합니다. 약한 새끼줄도 반복하면 단단한 나무를 베어내고 미세한 물방울도 수백만 번 반복되면 바위를 뚫습니다. 현대사회에서 이 원리는 바로 복리 효과와 같습니다. 매일 1%씩 성장하면 한 달 뒤에는 30%가 아닌 37%의 성장을 얻게 됩니다. 매일 10분 독서, 매일 5개의 단어 암기, 매일 10줄 코딩. 처음엔 별것 없어 보이지만 시간이 지나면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결과가 됩니다. 성공은 거대한 도약이 아닙니다. 작은 반복을 멈추지 않는 꾸준함입니다. 오늘부터 당신의 계획을 매일 할 수 있는 작은 행동으로 쪼개보세요. 그리고 그걸 멈추지 마세요. 당신의 꾸준함이 미래를 뚫는 힘이 됩니다. 여러분은 어떤 작은 행동을 매일 이어가고 싶나요?